편안한 마음으로 발길을 옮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는 곳도 다르고 얼굴 한번 본 적 없지만 이들은 삶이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삶이 변하길 바라며 발길을 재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같은 마음, 같은 이유로 한자리에 모이는 사람들. 우리가 몰랐던 그의 이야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녀의 이야기. 우리 모두는 아이의 부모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는 발달장애인입니다.
그저 이제 사람한테 민폐 끼치고 살게 생겼구나 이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큰아이한테도 그렇고 어, 얘 때문에 좀 어, 모두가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나라는 못 살겠다. <laughs> 사회복지가 잘 돼 있는 미국으로 가자. 그래서 집도 다 정리하고 다 없앴어요.
항상 엄마 옆에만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만 생각했죠. 그렇지. 지가 돈 벌 수 있다. 사회 일원이 되겠다. 그건 생각 안 해봤죠. 전혀. 네, 전혀 생각 안 해봤죠.
엄마의 걱정이자 가족의 근심이었던 아이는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됐습니다.
정말로 고마움입니다, 어머니. 열심히 잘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랑하고요. 오래오래 사세요. 건강하게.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아, 아빠 사랑해요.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고마워.
이를 통해 가족의 삶이 바뀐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자리가 곧 기회가 됐다는 발달장애 가족의 이야기. 백삼십 평 규모의 굿윌스토어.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은 모두 일흔여덟 명. 직원들 대부분이 발달장애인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침 조회하기 전에 그 돌아다니면서 그냥 옷 정리해 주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고객님.
네, 깜짝 놀란 게 저렇게 줄 섰다가 문 열면 저렇게 뛰어 들어가시는 게 네, 그만큼 인기가 있어요. 네.
왜 그래? 왜 그렇게 인기 많아요?
물건이 좋은 게 많으니까.
좋은 게 많아서.
광고나 영업 홍보가 없는 탓에 조용히 입소문을 타고 아는 사람만 찾아온다는 이곳.
한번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 어떤 게 좋을까요?
요즘 물가가 비싸니까 일단 여기 찾니까 너무 좋아요.
아, 여기 물건들이 좀 싼가요? 딴 데 비해?
아, 훨 싸죠. 그건 절반값?
이거 좋은 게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가방이 되게 질도 좋고 싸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얼마, 얼마예요 이게?
이거 칠천 원이요.
착한 가격에 미소가 절로 나오는 이곳은 바로 기부받은 물건을 재판매하는 곳입니다. 천 원 몇 장이면 가구에서 의류까지 얼마든지 기분 좋은 소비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굿윌스토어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 발달장애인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개인이나 기업들이 어, 기증해 주신 상품을 우리가 발달장애인들이 상품화를 하고 또 그것을 판매해서 그 수익으로 급여를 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아들입니다.
어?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된 건가요?
우리도 이제 그 대학도 졸업하고 이제 취업 정도 알아봐야 돼요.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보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취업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좀, 좀 알아보러 왔습니다. 네.
굿윌스토어 방문이 처음이라는 배우 권오중 씨.
운 좋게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 되게 크네.
오중 씨가 찾아온 굿윌스토어 송파점은 밀알재단에서 운영하는 굿윌스토어 일 호점입니다. 일흔여덟 명의 직원 가운데 쉰다섯 명이 장애 직원인데요. 대부분의 직원이 십이 년 동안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즐거워요? 네. 할만하세요?
어, 탤런트.
눈썰미가 좋아요? 어렵지 않아요?
예.
어, 좋으시겠다. 어렵게 들어오신 거 아시죠?
네.
<laughs> 일하고 싶어 이런 데서 이렇게 판매도 하고 하는 거야. 알아? 도움 없이 어? 네가 열심히 일할 의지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
음.
일할 의지 있어?
음. 할 수 있어.
할 수
그렇죠.
언젠가 아들의 취업을 바라며 함께 자원봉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일단은 저 굿윌 저희, 저희 지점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증품이 저희한테 다 이 층으로 올라와서요. 저희가 이제 상품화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분류를 하고 마지막 영업팀에서 이제 매장에서 팔 그런 상품화 작업까지 마치는 그런 작업장입니다.
작은 봉사활동 하나에도 한껏 들떠 보이네요.
자,
이제 저희 고객님들이 이제 기증해 주시는 옷들을 저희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보시면 옷이 뭐가 묻었는지 아니면 이렇게 뭐 겨울옷 같은 경우는 뭐 보풀이 생기, 생겼는지 뭐 이런 걸 확인, 오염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요.
아, 아, 깨끗한지 아닌지. 네,
만약 이렇게 옷이 깨끗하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서 얘는 이제 반팔이니까 이제 여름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여름, 여름이라는 박스에
여름, 아, 어, 어쭈나.
한번 골라볼까요, 우리를?
뭐, 그래, 잠바.
자, 한번
봐봐. 봐봐, 네가. 어떤 거, 깨끗한지 아니면 더러운지 보자, 한번.
한번 펴볼게요.
와.
보자. 어? 어때? 깨끗해? 어, 진짜. 이거 여자, 여자 코트인가요?
얘는 이제 여자
점퍼인가요? 아, 여자 점퍼. 저게 다 상자마다 예, 구분이 돼 있어가지고.
음. 어, 되게 좋아해.
예.
<laughs> 좋아하시는데요.
네, 맞아요.
야, 여자 점퍼 놓고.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어? 네. 할만해? 네. 어, 그리고 너랑 비슷한 분들 나이 또래 많으니까 좋지.
좋아요. 너무 좋아요.
눈 봐, 눈.
눈이 계속 하트.
좋네요. 예, 여기 또 즐겁게 일하시는 거 보니까 예, 진짜 꿈의 직장이네요, 말 그대로.
졸업 후 갈 곳도 할 것도 없어 무료하게 시간만 보내고 있었다는 혁준 씨. 오늘 방문이 뜻깊다고 합니다.
자기 또래랑 좀 비슷한 사람들이 같이 막 모여서 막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부러운가 봐요.
그러니까요.
일단, 일단 매장이 많아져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매장이 많아져야 저 기회가 많아지는 거니까 매장이 많아지고 어, 우리 애가 좀 안전한 곳에서 되게 즐겁게 막 출근하는 거 생각해 보면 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예. 그지? 너도 그렇지? <laughs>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어? 놀러 다니고. <laughs>
탄현점 신입사원 성훈 씨의 집. 평소라면 조용했을 이 시간이 오늘은 첫 출근 준비로 분주합니다.
먹고. 네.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 도시락을 준비하신다는데요.
학교 다닐 때 말고 저쪽 한 십 년 만에 싼 것 같네요. <laughs> 십 년도 넘게 저쪽 학교 졸업하고는 처음인 것 같고.
음.
서른두 살 아들의 취업을 위해 어머니는 고향 광주를 떠나 일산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최소한 아홉 시에 일어났는데 여기는 빨리 와야 되니까 여덟 시에 일어나요.
응?
몇 시까지 출근해?
아, 몇, 저기 그, 그, 열 시까지 출근한 게 여기서 아홉 시에 저기 그, 아, 하자.
지적 장애가 있는 성훈 씨는 사람을 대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첫 출근 날 마주할 사람들이 벌써부터 걱정인데요. 짧았던 두 번의 직장 생활에서 장애인에 대한 배려는 없었습니다.
아, 성훈아, 가자. 어, 이제 저희도 이제 첫날이니까 한번 이제 잘 했는지 하고 이제 가보려고요.
음. 음. 음.
이제 또 이제.
음.
언제나 아들이 안쓰러운 어머니, 해줄 수 있는 건 함께하는 것뿐입니다. 집에서 회사까지는 지하철 세 정거장의 거리. 사실 출근을 앞두고 어머니는 아들과 함께 이 길을 벌써 몇 차례나 다녔다고 합니다.
성훈아, 엄마 갈게. 잘하고 와. 어, 어, 어.
아유, 못 떠나죠, 못 떠나.
저는 집에 갔다가 집에서
아유.
네.
저녁
가만히 들어갔는데도 한참 보고 계셨잖아요.
예, <laughs> 못 믿어와서. <laughs> 그래도 대견해요. 그래도 제가 편안한 것이 좋은 거죠. <laughs> 네.
음. 좀 이제 안심이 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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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심이 됩니다. <laughs> 네.
네.
또 가까우니까 얼마나 안심되겠어요.
네.
그죠?
걸어서 가 볼 수 있고.
집에서.
이거 일을 할 때는 손 다칠 수 있어요.
아, 일할 때요. 아, 손 다칠 수 있어요.
장갑은 항상 껴야 돼요.
네.
네.
눈을 마주치지 못하는 성훈 씨.
이제 오늘부터는 지금 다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몰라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줄 거예요. 알죠?
사람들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잔뜩 긴장한 성훈 씨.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요?
출근 시작부터 어때요?
네, 네, 좀 땀나나요.
땀나요?
네.
왜요?
아니, 뭐, 많이 해야 되니까요.
음.
뭐, 많이 일을 해야 되니까요.
음. 지금 막 정신없죠?
네, 정신없어요.
음.
네.
어떻게 근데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네, 네.
신입사원들에게 주어진 첫 번째 일. 간단한 업무라도 협업이 기본인데요. 부족한 부분을 서로가 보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끌리면은 여기 다 먼지가 묻으니까. 네.
이렇게 놓치는 부분은 선임 직원이 알려주네요. 우리 신입사원들 잘할 수 있겠죠?
일단은 가장 쉬운 일, 난이도가 가장 쉬운 일부터 일단은 어, 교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주변 청소라든가 정리라든가 고객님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지금 처음에는 이루어지고요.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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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더 적응이 되고 업무를 잘 수행하면 조금 고난이도 업무도 주어지게 될 거예요.
음.
저게 수습 기간이 다 있나 봐요.
네, 삼 개월.
예. 삼 개월.
뭐 개인별 특성이나 적성에 맞게 이렇게 업무를 분배해 주셔가지고 되게 그 잘 적응하는지도 지켜보고 어, 좀 적응이 된다 싶으면 또 다른 일도 맡겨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모든 아, 돌아가면서 일을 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돈을 얼마를 벌고 안 벌고 그런 것을 떠나서 그래도 나름대로 장애인이고 그러니까 발달장애인 무시받지 않고 보호해주고 그래도 챙겨줄 수 있는 곳이어야 된다. 상상을 초월한 일이죠. 어, 우리 아들이 돈을 번다는 것 자체가 상상을 초월하는 일인데 하고 있잖아요. 혼자 자립할 수 있는 게 하게끔 그 과정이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직장에서 또 보호도 받으면서 자기 일도 하고 또 자부심도 느끼면서 생활비도 벌고 이렇게 지켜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간다면 혼자 놔두고 가도 지 앞가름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가구 공장을 운영하며 굿윌 스토어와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는 김홍철 씨.
저는 두 아이 아빠고요. 올해 사십 대가 되었고 인천 살고 있는 김홍철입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좀 오래돼가지고 그냥 그래서 그냥 대충 한 십 년 정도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년이면 이제 학교에 가니까 둘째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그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냥 아이가 네, 태어나기 이전에 했으니까. 네.
그러면 그냥 얼추 생각했을 때는 한 십 년 가까이 정도?
네. 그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 그냥 평생 한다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고마우신 분.
네, 진짜 고마우신 분이네요. 가구 상품을 기부를 하시는구나. 저거 굉장히 필요하죠.
어, 그럼요.
네.
오실 때마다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다 실어주세요?
어, 그렇죠. 같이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음. 몇 년 전부터 계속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음. 저거 만 오천 원 나와 있더라고요.
네. 만 오천 원이요?
예.
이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너무 싼데? 아, 저러니까 줄을 서서 뛰어가지.
네.
어.
우연한 선행은 굿윌 스토어에서 일하는 장애인 직원을 만난 뒤 숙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항상 제가 마음에 갖고 있는 것들은 선행을 해야 한다는 게 제 모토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무조건 해야 하는데 저희 집에도 아, 굿윌스토어에서 일하는 친구들과 같은 특별한 친구가 태어나는 바람에
어, 세상에.
유의미해졌죠. 꼭 해야 되는 걸로. 저희 둘째가 태어났고요. 내 둘째는 그냥 형이랑 똑같았어요.
둘째가 형과 똑같길 바랬던 홍철 씨는 두 돌이 지나면서 형과 다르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 년 전에 언어장애 등록을 했고 지적장애, 자폐성장애 추가 등록을 해서 예, 이제는 세 가지 장애를 가진 아이의 아빠가 되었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이 현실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장애를 가진 아이가 내 자식일 거라고는 어느 부모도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고 가벼운 일은 아니니까. 예. 근데 왜 당연하지 않은 일이 왜 나한테 벌어졌을까? 형처럼 괜찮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것인데 그런 생각이 저를 많이 힘들게 했었어요.
동생을 간절히 바랬던 큰아이. 큰아이의 소망을 누구보다 들어주고 싶었던 부부였습니다. 하루하루 아이가 커갈수록 아빠의 걱정도 커져가지만 그래도 아빠는 희망을 꿈꿉니다.
부모님이랑 살다가 부모님이 나이 늙어서 이제 돌보지 못하면 시설에 가야 하는데 저는 그게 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친구들이 충분히 더 좋아질 수 있고 저는 그 희망을 놓지 않거든요.
홍철 씨의 마음은 장애 아이를 가진 모든 엄마 그리고 아빠의 마음일 겁니다. 아이가 자라서 바라볼 세상은 지금과는 다르길, 아빠가 세상에 없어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홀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아빠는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집 근처에 항상 학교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굿윌스토어도 저희 집 근처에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야 이 아이가 자립이, 온전한 자립이 이루어질 텐데 좀 활성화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 슈퍼마켓처럼 그냥 동마다 한 개씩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꼭 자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참 저 말이 마음에 너무 와 닿네요.
어, 학교 있는 것처럼.
네. 네, 학교가 있는 것처럼 동네에 하나씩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일을 통해 세상을 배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을 통해 삶이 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발달 장애인에게 일이란 배움이고 치유입니다. 더 많은 장애인이 세상에 나와 우리와 함께하길 바랍니다. 굿윌스토어 만들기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손님들 많이 오셔서 칭찬해주고 너무 친절하게 열심히 일했어요.
좀 활기차고 좀 재미있고 또 즐겁게 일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 잘할 겁니다.
지금처럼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직장 동료들하고도 잘 지내는 것도 좋고 일하는 것도 좋고.
아, 저는 일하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 고마워요. 어, 일단 저를 낳아주시고 어, 음, 죄송한 것도 많아요.
아, 여태까지 키우게 어, 키우게 해줘서 고마워요.
딱 그리고 어, 제가 음, 이렇게 직장생활 잘하고 있는 걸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아, 아빠 사랑해요. <laughs>
결혼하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꿈은 이제 어머니가 일 안 하고 집에서 쉬시는 거예요.
저, 경민아, 나 티비 나왔다.
저와 함께 해주셔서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입니다.
어느 분한테요?
굿윌 모든 분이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꾸준한 기부로 뜻을 같이 하는 착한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후원기업, 아.
굿윌스토어에서 일하고 있는 장애인 직원들과 모든 임직원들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 드리려고 합니다.
굿윌스토어가 시작된 미국에서도 한국 굿윌스토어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Uh, there are a couple of differences in Korea that are very impressive. First of all, um, seventy percent of the people who work in Goodwill stores in Korea are people with disabilities. Uh, we get great support from corporations here, and that's very important, and that's not what we see everywhere. I think Korea is unique in the partnership that we have with large corporations here. And increasingly, I think we have uh, partnerships with people who bring us their donations and who shop. Uh, you know, as if we, if we continue to grow, those partnerships need to continue.
기업의 선한 영향력이 직원들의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굿윌스토어의 취지에 공감하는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장애인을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기부하는 게 조금 더 좋은 취지인 것 같아서 해마다 이쪽으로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매주 화요일이면 찾아오는 사람들.
아, 자원봉사도 하시나 보죠? 어.
고맙게도 기증 물품은 쌓여가는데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이후로 자원봉사자의 발길이 뜸해진 탓이라는데요. 그 소식을 듣고 회사 내 봉사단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물품을 매번 기증을 많이 하는데 음. 이거 분류를 다 하기가 힘드시겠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분류가 다 안 돼서 밑에 매장에 판매하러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할 인력이 부족해서. 그래서 빨리빨리 해서 여기 판매할 물품이 많으면 좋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왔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생기니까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오늘 일손이 많이 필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한 기업의 후원으로 열여섯 번째 굿윌스토어가 탄생했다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굿윌스토어 밀양 탄현점의 직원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십육 호점의 탄생으로 일산 지역에 거주하는 장애인 열여섯 명과 열 명의 비장애인이 취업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박수.
어, 저희 현대엔지니어링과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개소를 후원한 일산점이 성공적으로 자립에 안착하고 거기서 나온 수익금을 통해 제이의 탄현점을 개설했다는 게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앞으로도 굿윌 스토어가 더더욱 성장 발전할 수 있게끔 어, 적극적인 후원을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기업에서 후원을 해가지고 매장이 생기고 매장에서 또 수익이 생겨서 또 매장이 생기고 계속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네요.
네, 그렇게 또 선순환이 생기면은 또 후원하시는 분들한테 또 의미가 있으니까.
이 방송 보시는 우리 기업분들, 아, 희망티비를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어, 꼬꼬무의 엠씨 방송인 장성규입니다. 아, 제가 오늘 뭐 기부라는 표현은 너무 거창한 것 같고 제 작은 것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갖고 온 게 있는데 티셔츠, 후드티 하나 준비했어요. 이제 또 날도 추워지고 하니까 즐겨 입는 옷인데 상자에 넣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겸 배우 김승현입니다. 아, 오늘 제가 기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옷도 잘 안 입는 옷들, 그리고 또 그 선물 받은 그 에코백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기 보시면 에코백도 상당히 많은데, 아, 이거 다 쓰지도 않아요. 그래, 이거 이 신발도 거진 새 거거든요. 책들이 남한테는 되게 집에 안 쓰는 물건들 이렇게 다 모아봤거든요. 예. 지금 보시는 이 물건들은 제가 이제 굿윌 스토어에 이제 기부를 할 물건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야의 가수 박주희입니다. 제가 오늘은 물건을 기부하려고 합니다. 저희 집이 양평에서 좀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히터를 하나 준비했는데 히터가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쓰려고 했는데 아, 굿윌스토어에 기부를 하면 더 많은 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많은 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꼭 필요한 분들한테 참 유용하게 쓰이셨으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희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건을 기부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 제가 자주 쓰는 브랜드의 모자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준비했어요. 잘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가수 류지건입니다. 장애인분들에게 취업의 기회를 주시는 굿윌 스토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어, 그 취업에 정말 동참하셨으면 좋겠고요. 누구나 이렇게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저의 좋은 기운을 입고 힘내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하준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물건을 기부하려고 하는데요. 여자를 증오하는 남자들이라는 책 시리즈입니다. 이게 영화로 나와 있는데 리메이크도 된 영화예요. 근데 제가 그 영화를 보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배우 장현성입니다. 아, 제가 오늘 그 굿윌 스토어의 행사에 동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 어디 여행을 갔다가 너무 예뻐서 이거 하나 샀거든요. 위로가 필요한 시간에, 그런 시간에 이 음악을 들으시면서 오르골과 함께 하시면 아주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장애인 여러분들의 취업과 독립, 그리고 건강한 앞으로의 그 시간들을 저 배우 장현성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물품들은 이 굿윌스토어에 직접 가지고 가셔서 기부를 하셔도 되고요. 또 굿윌스토어에서 그 여러분들께 이 물품을 가지러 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판매될 수 있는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물건들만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선이 아닌 기회를.
자선이 아닌 기회를.
자선이 아닌 기회를.
자선이 아닌 기회를.
자선이 아닌 기회를. 굿윌스토어 장애인의 취업을 응원합니다.
굿윌스토어 발달장애인의 취업을 응원합니다.